안녕하세요. 예슬맘입니다. 예슬이가 2020년 1월생 아기인데 코로나 때문에 그때 갑자기 확 터져가지고 키즈카페 한 번도 못 가봤어요. 태어나고 지금까지 한 번도 못 가봤는데 너무 불쌍한 거예요. 그래서 지금도 집이 키즈카페인 것 같긴 한데 <laughs> 볼풀장을 한번 선물해주고 싶었었는데 알아보다가 종이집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다 하고 바로 샀는데 너무 관심을 잘 보이고 재밌어하고 <laughs> 아침마다 저기 들어가가지고 저렇게 놀고 있는 모습이 너무 웃긴 거예요. 그래서 동영상 한번 촬영해봤어요. 같이 한번 끝까지 봐주세요. <laughs> 카페인 것 같은데요? <laughs> 똑똑 오픈했나요? 준비 중이신가 봐요. 여기요. 여기요. <laughs> 여기요. <laughs> 여기 있네. <laughs> 짜잔. 여기 있다. <laughs> 짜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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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도 있네. 안녕. <laughs> 토끼는 이렇게 인사하지요. 두 귀를 쫑긋쫑긋. 펭귄은 이렇게 인사하지요. 날개를 파드닥 파드닥. 나는 이렇게 인사하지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모두 함께 인사합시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개구리는 이렇게 인사하지요. 위아래로 폴짝폴짝. 하마는 이렇게 인사하지요. 커다란 입을 쪽. 나는 이렇게 인사하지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모두 같이 인사합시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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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안녕하세요.
1층 문이 닫힙니다.
짜잔. 어디가 예슬아 우리? 예슬이 걸음마 연습하라고 하려고 가고 있어요.
<laughs> 아니야. 밖에 추워서 안 돼. 예슬아 꿀럭꿀럭해서 마스크 써야 돼. 마스크를 너무 안 쓰려고.
1층입니다. 올라갑니다.
자, 가봅시다. 자, 밖에 나왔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끄! 끄! 와, 날씨 엄청 좋다. 와, 선샤인. 날씨 엄청 좋다, 예슬아. 여기서 이제 연습하는 거. 너무 눈부셔. 너무 추운 것 같기도 하고 또 갑자기. 너무 추운 것 같아서 3층으로 가야겠다. 3층에서 하자. 추워. 손이 얼 것 같아. 손이 얼 것 같아요. 저희 집에 따로 3층에, 아파트 3층에 놀이터가 이어진 게 있어가지고 그 동에서 쓸 수가 있어요. 거기서 연습합시다. 사람도 없고 좋아요. 좋아요. 여기 주차장으로 연결돼 있어가지고 이렇게 이쪽에 따로 저희 집이 302동인데 딱 3층 내려오면은 이렇게 좋아요. 딱 3층에 공간이 있어요. 3층에 공간이 있어요. 아무도 없네. 개꿀. 근데 여기 바람이 더 심하네. 어떡하지 얘들아? 너무 추운데? 이거 햇빛은 많은데. 아직은 무린가? 어떻게 집에 들어가야 될 것 같아. 3층 저쪽으로 한번 가볼까? 저쪽엔 왠지 바람이 안 불 것 같은 그런 느낌? 햇빛도 없고 뭔가 이렇게 조용한데? 이쪽이 그나마 좀 괜찮은 것 같은데? 저쪽 301동이랑 302동에서 이렇게 3층으로 오면 연결이 돼요. 301동, 302동 쓸 수 있는 3층만의 공간이라고 해야 되나? 와, 여기서 뭔가 걸음마 저쪽에서 오는 거 찍으면 좀 이쁠 것 같아.
저기 의자에 예슬이를 좀 놔둬요. 저쪽으로 한번 가보자. 여기가 봄, 여름에 좀 이쁘긴 한데 여기 의자에다가 이쪽에다가 짐을 좀 가방을 좀 놔두고. 자, 장바구니. 자, 여기서 한번 촬영해볼까? 어머나, 무슨 일. <laughs> 어쩐지 뭔가 이상했어. 엄마 신발을 안 신기고 내려왔답니다. 다음에 <laughs> 찍을게요. 오늘 들어가자. 추워서 안 되겠다. 안녕. 얘들아, 안녕. 안녕.